네, 십이월 십일 두번째 산행지는 아, 충북 단양 소재의 도락산. 아, 뭐, 제 완전히 진짜 돌산입니다. 아, 블랙야크 백대 명산 월악산 국립공원 내에 있는 산이 될 만한 산세를 가지고 있군요. 저기 지난 눈이 아직 얼어서 녹아내리는 장면도, 얼어있는 고드름 장면도 볼 수 있고, 여기는 지금 내비 좀 찾기 힘든 내궁기 상거리라는 데를 주차를 하고 지금 약 일 킬로미터 정도 올랐습니다. 정상은 아마 한 오백 미터 더 올라가는 저기가 단양 쪽 정상 구백육십 미터 해발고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저기가 오늘 두 번째 산행지 정상인 것 같습니다. 예, 정상에 오르면 내려다 볼 때 사진을 잘 못 찍어서 지금 여기 약 칠 분 능선에 도락산 이쪽 서쪽면 아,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. 곳곳에 눈 물이 흘려내려서 얼어져 있는 부분이 아직 있습니다. 저 반대쪽은 아직 햇빛이 안 가는 쪽은 아까 오전에 금수산처럼 아직 눈 얼음이 날아요 남아있고 그렇습니다. 아, 예, 여기 산세가 뭐 외람된 말 금강산을 가보지는 못했지만 그런 축소해놓은 그런 산세인 듯 합니다. 저기 언제 나무 밑에는 누군가 예, 예전에 도 닦는 양반들이 살았던 그런 장소의 모양인 것 같습니다. 네, 여기 도락산 칠부능선에서 아, 잠시 숨을 고르며 오늘 두 번째 산행지 도락산 촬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